과학이 발달해서 인체의 구조를 극히 세밀하게 밝혀냈고 고도의 외과 수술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한다. 바그다드는 상인들의 활약에 의해 유라시아 각지로부터 막대한 부를 거둬들일 수 있었다. 여기에 대량의 금화를 비축해서 고도의 화폐 경제가 발달했다. 당시 바그다드는 유라시아 대륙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100만 명이 살아가는 도시였다. 그러한 번영은 어떻게 이룰 수 있었을까? 지금으로부터 1100년 전 이슬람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세계 최대의 도시가 된 바그다드. 그 발전의 비밀을 알아본다. 티그리스 강가에 펼쳐져 있는 바그다드. 2003년 4월 미영 연합군 등 30만 명이 동원된 이라크 전쟁으로 바그다드는 함락됐다. 함락된 지 4개월. 바그다드엔 아직도 수도와 가스, 전기 등 생명선의 복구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다. 도시의 간선도로에서 신호등이 작동되질 않아서 교통사고가 꼬리를 문다. 그로 인한 피해자는 대부분 아이들이다. 병원에선 총을 소지한 경비원이 엄중한 경비를 계속하고 있었다. 병원조차 결코 안전한 곳은 아니었다.
약품이나 의료기를 노리는 사람들이 병원을 차례대로 공격해옵니다. 저쪽에 총격 흔적을 보십시오. 정부도 국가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바그다드 중앙부에 있는 카디마인 사원. 이날은 5천 명의 신도가 모여들어 평화를 위한 기도를 올렸다.
ونحن في ظرف صعب مستصعب. على حب أبناء العراق الطيبين المخلصين المؤمنين الصلاة على محمد وآل محمد. نعم نعم للإسلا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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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نعم نعم للإسلام.
지금으로부터 1100년 전 바그다드는 마디나트 아살람, 즉 평화의 도시로 불렸다. 티그리스 강가에는 바그다드를 수도로 했던 이슬람 제국의 궁전이 묵묵히 서 있다. 이슬람 제국은 제국을 세운 칼리프, 즉 지도자의 이름을 따서 아바시드 왕조로 불린다. 아바시드 궁전. 이 궁전은 우아하고 복잡한 건축 양식으로 장식돼 있다. 이슬람 제국에선 고도의 건축 기술이 발달했고 뛰어난 과학과 문화가 꽃을 피웠다고 한다. 년의 번영을 누린 이슬람 제국은 이만 어떠했을까? 무하메드로부터 시작된 이슬람은 불과 10년 만에 아라비아 반도 전체를 포함하고 점차 군사력을 갖춰갔다. 이슬람의 가르침이 기록된 코란. 코란은 모하메드가 신에게서 받은 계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코란 속에서 이슬람 제국 양신의 비밀을 엿볼 수 있다. 코란은 이렇게 말한다. 신은 상거래를 허락해 주셨다. 또한 이런 말도 한다. 매매 계약을 할 때는 증인을 세워라. 상업을 장려하는 이슬람의 가르침이 제국 발전의 원동력이 됐다. 당시의 거래 방법이 아직도 아라비아 반도의 예멘에 남아있다.
시장에는 중개인으로 불리는 독특한 역할을 맡은 사람이 있다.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 중간에서 서로 납득할 수 있도록 거래를 진행하며 매매의 증인이 된다.
저 이거 얼마에 팔 겁니까?
4,000리알이요, 4,000.
2천에 파시오.
그건 좀 곤란해요.
세 마리 전부 해서 8천에 합시다.
아, 8,000이면 좀 곤란한데.
그럼 7천이면 살 겁니다.
8천이면 적당할 거예요.
그렇게 합시다.
아이, 좋아요. 8,000에 팔죠.
신의 가오가 있. 거래 중개인은 양측의 의견을 존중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거래를 공정하게 도와주면서 모두가 납득하도록 만드는 게 저의 일입니다.
이슬람의 가르침에 근거한 공정한 거래는 민족의 울타리를 넘어서 신뢰를 얻어왔다. 더욱이 최근 들어서는 이슬람 제국에 획기적인 상업체계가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1998년 이집트 카이로에 있는 에서 어떤 문서가 발견됐다. 가장 오래된 수표다. 수표를 발견한 제프리 칸 박사. 수표는 세계 최초로 바그다드에서 발명됐는데 이 실물이 확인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다. 해독 결과 이것은 이집트의 상인이 발행한 수표로 각지의 환전소에서 환전할 수 있었다.
모든 수표의 첫머리에는 참으로 자비롭고 자애로운 신의 이름으로라는 코란의 글귀가 써 있습니다. 1100년 전부터 수표로 상품을 살 수 있게 됐습니다. 수표의 장점은 현금으로 직접 거래하지 않기 때문에 거래가 안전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 수표 거래 체계는 머지않아 이슬람 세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바그다드의 수표는 4,000km 서쪽 이베리아 반도의 코르도바에서 환전할 수 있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이슬람에서 받들어진 신앙은 크나큰 번영을 낳았다. 그 중심인 바그다드. 당시 바그다드 주민이 이야기꾼의 말에 열심히 귀 기울인 어느 장편 이야기가 있다. 바그다드를 무대로 한 아라비안 나이트였다. 이 얘기엔 유라시아의 다양한 민족이 등장한다. 마법의 램프로 잘 알려진 알라딘은 중국인, 기상천외한 모험에 도전한 뱃사람 신바트는 인도인으로 여겨지고 있다. 바그다드는 교역을 통해서 다양한 민족이 모여들었고 세계 각지의 특산품으로 넘치는 국제적인 감각이 풍부한 도시였다. 평화의 도시로 알려져서 많은 사람들이 동경하던 도시 바그다드. 이 도시는 어떤 식으로 다스려지고 있었을까? 그 실상을 살펴볼 단서가 되는 것이 이슬람 제국 각지의 모습을 기록한 제국지다. 그 내용을 보면 바그다드 행정의 중심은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에 둘러싸인 땅에 있었다고 한다. 그것은 거대한 원형의 건축물로 원성도시라고 표시되어 있다. 원성도시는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 역사의 기록으로부터 원성도시를 복원해서 그 전모를 밝혀내려는 사람은 미국의 역사학자 제이컵 라스너 박사다. 30년에 이르는 그의 연구에 의해 원성도시는 칼리프가 군림하는 최대의 행정중심지임을 알 수 있었다.
원이라는 구조는 권력을 한 곳으로 모으는 상징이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슬람 제국의 지도자 칼리프는 나라 전체의 힘을 원성 도시로 모아서 중앙집권 체제를 확립시키고자 했습니다. 수천 원성 도시가 칼리프의 권력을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나타낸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원성도시 안에는 정보부, 세무부, 국방부, 법무부 등 10개가량의 부서가 설치됐고 지도자 칼리프 밑에 세밀한 관료 조직이 완성돼 있었다.
원성 도시는 칼리프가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 기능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칼리프는 정부의 행정기관을 궁전을 에워싸듯이 원성 도시 안에 모아둠으로써 정치를 원활하게 행할 수 있었죠.
바그다드에 있었다는 원성도시. 지금까지 고고학적으로는 그 정확한 장소가 단 한 번도 조사된 적이 없다. 라스너 박사의 연구를 바탕으로 그 수수께끼에 도전하는 일본 연구자가 있다. 후카미 나오코 박사, 이슬람 건축사를 전공했다. 그리고 유라시아의 다양한 유적을 위성 화상을 통해 조사해온 소마 히데히로 박사가 그 주인공이다. 바그다드의 위성 화상이다. 중심을 흐르는 건 티그리스강. 후세인 정권 이전 시대에 대통령궁이 있던 곳은 이 부분이다. 원성도시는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에 둘러싸여 있었다는 기록으로부터 티그리스강 서부 어딘가에 있었을 것으로 여겨진다. 기록에 의하면 원성도시는 운하에 덮싸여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지금은 그 운하를 찾아볼 수 없다. 이 조사는 맨 처음 그 운하의 흔적을 찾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
하얀 줄기가 이런 식으로 뻗어 있군요. 이 하얀 줄기는 둑 같은 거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보이는 검은 부분은 비교적 좁고 점점 낮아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가 수로였음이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운하였겠죠. 그리고 이 운하의 선이 여기에서부터 줄곧 이런 식으로 뻗어나가서 이 부분까지, 이곳까지, 이런 줄 모양이 생긴 거로 보입니다.
지형에 남겨진 어렴풋한 흔적으로부터 운하의 자취가 점차 드러난다.
위성화상 해석에 의해 밝혀진 네 줄기의 운하도. 원성도시는 이 운하로 에워싸인 지역들 어딘가에 있었을 것이다. 후카미 박사팀은 범위를 더욱 좁혀간다. 원성도시에 인접해 있었다고 기록된 민타카라는 성지에 주목했다. 바그다드엔 아직도 민타카라는 지역이 남아있었다. 민타카엔 바라스라는 이슬람 사원이 있다. 이 사원은 바그다드 번영기의 샘물이 솟아올라서 사람들이 이것을 성스러운 물로 숭배한 일이 그 유래가 된다고 한다. 사람들은 몸에 신성한 물을 끼얹기 위해 샘물을 모아둔 검은 돌 앞으로 모여들었다. 후카미 박사팀이 주목한 민타카는 분명 기록에 남겨진 성지였다. 원성도시는 이 사원의 남쪽에 자리 잡고 있었음이 밝혀졌다. 연구에 따르면 원성도시의 지름은 2.3km다. 근처에 사원이 있고 운하로 둘러싸인 지역으로 이렇게 거대한 건축물을 배치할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다.
육로교통의 측면에서 생각해 볼 때 북동쪽으로 가면 이라크, 북서로 가면 시리아, 그리고 남서로 가면 메카가 나오고 또 남동으로 가면 티그리스 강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번영을 누리라고 하면서 평화의 도시라고 이름 붙였겠지만 칼리프는 그런 식으로 앞을 내다보고 기나긴 번영을 기대하면서 거기에 도시를 세웠을 거로.
원성도시가 있던 곳. 현재 이곳은 주택가로 미영연합군의 바그다드 침공의 상처가 여전히 남아있다. 1100년 전 여기에 있었다는 원성도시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컴퓨터 그래픽으로 재현한 원성도시다.
바깥쪽은 높이 18m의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었다. 둘레 7km의 거대한 원 안에 펼쳐져 있는 건 관청가다. 다양한 민족으로부터 등용된 관료와 군인 등 모두 합쳐 3만에 이르는 사람들이 일하고 있었다. 원성도시의 중심에 30m 높이로 솟아있는 건 칼리프의 궁전이다. 칼리프는 여기에서 광대한 이슬람 제국을 다스리기 위해 다양한 명령을 내렸다. 궁전 위에 장식된 기사의 상. 기사의 창끝은 늘 반란이 일어나는 방향을 가리켰다고 한다. 사람들 사이에선 칼리프가 먼 곳을 비추는 마법의 거울을 갖고 있다는 소문까지 나돌았다. 그 비밀은 제국 각지에서 빠른 말로 보내오는 막대한 정보에 있었다. 칼리프는 눈에 띄지 않게 모든 정보를 모으면서 제국에 군림하고 있었다. 당시의 기록에는 바그다드에 대해 다음과 같이 표현한다. 바그다드는 세계의 교차로다. 바그다드의 원성도시엔 4개의 문이 있었고 그곳으로부터 유라시아 각지로 간선도로가 뻗어 있었다. 그 길은 교역의 대동맥으로서 이슬람 제국의 번영을 뒷받침했다. 최근 그 대동맥이 유럽을 가로질러서 북방의 스웨덴까지 도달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발트해에 떠있는 비르카 섬이다. 이슬람 제국이 번영했던 1100년 전 이것을 지배한 건 바이킹이었다. 정교한 항해술을 펼치며 약탈을 거듭해온 바이킹은 무적의 해적 집단으로 사람들의 한담을 서늘케 했다. 비르카 섬의 발굴 현장. 이 유적으로부터 바이킹과 이슬람 제국과의 깊은 연관성을 보여주는 유물이 발굴됐다.
이슬람의 은화였다. 지금까지 수천 개가 발굴된 것으로 봐 무역이 대규모로 이루어졌음을 짐작할 수 있다.
당시 이슬람 제국에선 이미 화폐 제도가 확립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유럽에선 은화를 화폐로 쓰기보다는 그 소재인 은의 가치를 두었습니다. 순도 높은 바그다드에 은화를 얻고 싶었던 바이킹들은 바그다드 상인들의 상거래 규칙에 따라 무역을 행했습니다.
은화에 새겨진 마디나트 아살람, 즉 평화의 도시라는 글씨. 이것은 바그다드를 중심으로 한 광대한 교역망이 존재한 증거다. 한때 이슬람 제국의 수도였던 바그다드. 여기에선 광대한 교역망을 치밀하게 관리했다. 이것은 당시에 바그다드에서 쓴 고문서의 하나인 국가 예산서다. 토지세, 물품세 등 제국 전역에서 국세를 징수했음을 알 수 있다. 이 정도로까지 완성된 이슬람 제국의 중앙 집권적인 행정체계가 가능하게 된 것은 중앙아시아에서 발생한 어느 전쟁이 그 계기였다. 키르키즈스탄. 당시 서쪽에선 이슬람 제국이, 동쪽에선 중국의 당나라가 이 지역을 자신들의 세력하에 두려고 했다.
어디 없어 거기?
키르키즈스탄 북부를 흐르는 탈라스강. 서기 751년 여기에선 이슬람군과 당나라군이 교전을 벌였다. 지금도 그 격렬한 전투의 모습을 전하는 서사시가 전해지고 있다.
Ошол кезден эр белдей белестен кайран гана Коңурбай салып караса, ошондон мына кызык тамаша кызыкты мыктап алыптыр. Кайра.
Кытай баарысы отуруна жашыл.
탈라스강의 전투는 이슬람 제국의 승리 이상의 것을 안겨줬다. 그때까지 당나라에서 비밀리에 지켜온 제지법이 이슬람 제국에 전해진 것이다. 하지만 제지법이 전해지긴 했어도 커다란 문제가 있었다. 제국 안에는 원료가 되는 뽕나무나 대나무 같은 식물이 거의 없었기 때문이다. 그럼 과연 어떤 식으로 종이를 만들었을까? 우즈베키스탄 사마르칸드의 제지 공장을 찾아가 봤다. 여기에선 이슬람 제국 당시의 제지법이 재현되고 있다. 원료로 이용되는 것은 삼배 조각이다. 삼은 건조지대가 원산인 식물이다. 이슬람 사람들은 이 삼에 주목한 것이다. 하얀 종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석회 등으로 표백한 다음 오랫동안 삶는다.